이천이십육 년에 선보일 차세대 전투기 KAI AB-2 팬텀호크. 이름부터가 전장을 지배할 듯한 포스를 풍기죠. 이 전투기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한국 항공산업의 기술력과 자존심, 그리고 미래 공중전의 판도를 바꿀 야심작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팬텀호크는 기존 KAI 라인업에서 볼 수 없었던 혁신적인 스텔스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마치 하늘 속 그림자처럼 보이지 않는 존재를 목표로 했죠. 기체 전체는 복합 소재로 구성되어 있으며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극단적으로 줄인 다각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날개는 매끄럽게 휘어져 있어 공기 흐름을 극대화하고 조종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먹잇감을 향해 낙하하는 순간의 긴장감을 연상시키는 유려한 곡선미가 인상적이죠. 기체 색상은 전통적인 회색 계열이 아닌 새로운 spectral black 코팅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코팅은 레이더파를 흡수하는 동시에 빛 반사를 억제해 적의 시각적 탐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야간 작전에서 팬텀호크는 거의 눈에 띄지 않는 수준으로 은폐됩니다. 그리고 노즈 섹션에는 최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내장되어 있으며 이는 러시아 에스유 오십칠이나 미국 에프 삼십오와도 견줄 만큼 정밀합니다. 엔진 성능은 이번 모델의 핵심이자 자부심입니다. 팬텀호크에는 케이에이아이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공동 개발한 케이엑스 오백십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추력 삼만 팔천 파운드를 발휘하며 애프터버너를 켜면 마하 이 점 사까지 가속할 수 있습니다. 연료 효율 또한 기존 모델 대비 십팔 퍼센트 향상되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Smart Turbo Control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에이아이가 비행 상황을 실시간 분석해 엔진 출력과 냉각, 연료 분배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덕분에 조종사는 전투에만 집중할 수 있으며 기체는 언제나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죠. 이런 기술은 한국형 전투기 역사상 최초로 적용되는 시스템입니다. 기동성 면에서도 팬텀호크는 경이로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새로운 fly by light 제어 시스템은 반응 속도를 기존보다 이십오 퍼센트 빠르게 만들었으며 라인지휘 고속 선회에서도 구조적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조종석에는 최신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와 삼백육십 도 시야 에이치유디가 탑재되어 있어 조종사는 마치 현실과 가상을 동시에 보는 듯한 감각으로 전투를 지휘할 수 있습니다. 팬텀호크의 내부 무장 시스템은 완전히 내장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외부 장착 포인트를 최소화했으며 내부 무장창에는 최대 육 기의 공대공 미사일 또는 이 기의 정밀 유도 폭탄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한국산 미사일 천검 아이아이아이와 천무 에어위 공중형 버전이 주력 무장으로 사용될 예정이며 이는 중거리 교전에서 압도적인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또한 팬텀 호크에는 자율비행 모듈이 탑재되어 있어 무인 상태에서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동맹국의 전투기나 드론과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완벽한 협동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한국군은 이 기술을 이용해 smart air squadron 개념을 현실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탑승 시스템 역시 첨단으로 무장했습니다. 조종석 시트는 G-force 대응 능력이 향상된 신소재로 제작되어 조종사가 고속 기동 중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헬멧은 조종사의 시선과 뇌파를 추적해 에이치유디와 연동됩니다. 조종사가 단순히 시선만 돌려도 타겟이 자동으로 지정되는 수준의 정밀함이죠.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방산 관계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단가 약 일억 이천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에프 삼십오보다 저렴하면서도 성능 면에서는 거의 대등하거나 일부 영역에서는 우위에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케이에이아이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시험 비행을 시작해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양산형 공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 공군은 시범 운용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인도네시아와 아랍에미리트 등 여러 국가가 수출 협상을 타진 중이라고 합니다. 팬텀 호크의 등장은 단순히 새로운 전투기의 등장 이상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한국이 항공 방위산업의 중심으로 도약하려는 선언이자 자국 기술로 세계를 이끌겠다는 도전입니다. 전장은 이제 단순한 힘의 싸움이 아니라 기술의 경쟁으로 바뀌고 있죠. 그 중심에 바로 이 팬텀 호크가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늘은 다시 한번 한국의 이름으로 울릴 것입니다. 팬텀 호크, 그 이름처럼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위협적인 존재. 전장의 판도를 바꿀 새로운 그림자, 그 출격을 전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